노래 정말 좋지 않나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전 체육관에서 맨날 틀고 있습니다.
네. 자, 황호명 대 함민호의 맞대결입니다. 삼십칠 세 황호명, 스물여섯 살 함민호 선수입니다. 신장은 삼 센티미터 함민호가 크고요. 아, 라이트 함민호, 하이킥 황호명 주특기로 가지고 있습니다. 팔 승 사 패 사 케이오 황호명 선수, 육 승 오 패 일 케이오의 함민호입니다.
제오 경기 라이트 헤비급 매치 파이팅! 블루 코너 신장 백팔십 센티미터 십이 전 팔 승 삼 패 사 케이오 의정부 원투짐 소속 드렁큰 파이터 황호명.
황호명 선수 의정부 원투체육관에서 나왔습니다.
파이팅! 레드 코너 신장 백팔십삼 센티미터 십이 전 육 승 오 패 일 무 일 케이오 이천팀 설봉 소속 스톤 함민호.
돌처럼 무거운 주먹 함민호 선수입니다.
본경기는 삼 분 삼 라운드 엘보 공격을 제외한 MAX FC 룰로 진행됩니다. 본경기 주심은 차욱송 심판입니다.
Blue corner 황호명 belongs to 의정부 원투짐, thirty-seven years old, ninety-five kilograms, one eighty centimeters.
자, 두 선수 서로 마주합니다.
Nickname Drunken Fighter. Red corner 함민호 belongs to 이천 팀 설봉, twenty-six years old, ninety-five kilograms, one eighty centimeters.
당당한 체격 보여주고 있고요. 아, 황호명 선수는 파이터들의 보험 설계도 완벽하게 해줄 수 있겠어요.
Nickname Stone.
본인이 일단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네네.
네.
저도 한번 상담을 한번 받아봐야 되겠어요.
네.
너무 많이 내고 있습니다. 힘듭니다.
<laughs> 황호명 선수.
자, 함민호 선수가 굉장히 영리하게 여우처럼 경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안 보이는데요.
그렇죠. 얼굴은 또 그렇지 않은데 경기는 자기가 이길 수 있게, 재미없어도 이길 수 있게 하니까 조금 머리가 굉장히 좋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네.
자, 반면에 또 황호명 선수, 아, 쉐도잉 할 때의 모습하고는 좀 다르네요. 아, 굉장히 또 힘있고 투박하고, 어, 팬이거든요.
레프트.
아재 배틀, 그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의 경기 때부터 굉장히 팬이에요.
네. 황호명. 펀치.
오우.
빠르게 나옵니다.
자, 중량급이기 때문에 저거 맞으면 위험해요. 자, 함민호 선수 지금 가드가 지금 내려가 있는데
오우, 때리다가 미끄러졌습니다.
중심이 다 앞으로 나와 있었거든요.
레프트, 잽 넣고.
어, 두 선수 모두 가드는 좀 위험하거든요. 지금 안 내려, 다 올리질 않고 내려가 있어요, 지금.
레프트, 교환합니다.
와, 지금 몸이 지금 너무 좋아요.
레프트.
황호명 선수 몸은 뭐 거의 뭐 로봇 수준이네요.
네.
다시 거리 좁혀가면서 함민호 라이트 뻗어봅니다. 그러나 황호명 빠르게 잽 던집니다. 레프트.
자, 레프트 훅 걸고, 레프트 훅을 한번 걸고서 지금 잽보다는 훅을 한번 걸어봐주고 그냥 가볍게 걸 다음에 로우 킥 또는 미들 킥을 한번 연결해줬으면 하는 생각인데, 지금 지금 주먹 싸움이에요.
네. 오, 레프트.
오, 지금 데미지 있어요.
아, 앞손에 계속 걸립니다. 함민호.
오, 어우!
네. 아, 원투 때리면서 황호명 찬스 잡았습니다.
지금 이 선수들 중량이 나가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경기가 이거 조금만 더 안면을 허용하게 되면 끝날 수 있습니다.
아, 라이트. 네네. 자, 황호명 레프트 적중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와우. 자, 지금 기다리면 안 돼요. 그냥 찬스 잡았을 때 들어가야 되겠죠.
네. 뒤로 물러난 함민호. 화면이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함민호 선수는 지금 거의 움직이질 못하고 있어요.
네. 황호명 접근하면서
반사신경 완전 느려졌고요.
왼손 던지고 있습니다. 이십여 초 남아있는 일 라운드. 라이트 치면서 들어갑니다. 원투.
자, low kick, low kick. 한번 들어가야 되겠죠. 계속해서 가드를 하고 있는 상체에 때릴 필요가 없어요. 밑을 노려야 되는데요. 라운드 십 초. 잽이 굉장히 유효타로 계속해서 적용하고 있네요.
얼마 남지 않은 일 라운드.
오.
타이밍 끊어주는 황호명. 함민호 일 라운드 여기까지.
와우.
자, 황호명 선수는 오늘 스태미너가 좀 관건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두 선수 모두 이제 스태미너가 문제인데, 함민호 선수는 데미지를 받았기 때문에 스태미너가 갑자기 급격히 떨어졌고요.
네.
황호명 선수는 때리다 지치겠죠.
두 선수의 일 라운드가 아주 치열했습니다. 킥보다는 펀치 위주의 공격들이 좀 나왔었고요.
아, 저렇게 나오면서 발을 스텝이 다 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잘못하면 이제 발목이 돌아갈 뻔했죠.
네.
어우, 여기서 피하다가 데미지를 받았어요. 자, 두 선수 모두 가드는 없어요.
네. 함민호 선수가 또 개인 전략에 대해 지시를 받고 있습니다. 구십 킬로그램 라이트 헤비급.
어우, 저렇게 몸이 좋은데 구십 킬로그램이나 나가네요.
네. 이 라운드입니다. 함민호 먼저 주먹을 뻗습니다. 레프트 내는 황호명.
만회해야 되겠죠. 함민호 선수는 만회를 해야 되겠고, 황호명은 기회 잡았을 때 끝내야 되겠고요.
킥 교환. 레프트.
저 잽 굉장하네요.
함민호 펀치 내면서 달려듭니다. 클린치.
자, 러프에 등기되면서 함민호 빠져나옵니다.
어, 지금 로우 킥 데미지 쌓여있죠.
콤비네이션.
시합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늦은 나이에 시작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왼쪽 발, 체중을 싣는 발에 그만큼 단련이 더디게 되겠죠.
네.
맞으면 맞는 족족 계속해서 데미지가 쌓이는데, 보통 굉장히 큰 선수들은 어느 정도 저 정도 맞아서는 이렇게 체중을 못 싣는다까지는 아니거든요.
네.
오, 가드 또 내렸어요.
자, 지쳐있는 상태에서도 펀치 계속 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스위치 해놨다 다시 바꿔놓고요.
네.
아프니까요. 앞에 발이 아프니까 반대발 내줬죠.
라이트.
자, 함민호 선수 로우 킥 또 차야죠. 생각하지 말고 공격해야 됩니다. 선수 보면서 서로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배운 대로 하면 됩니다. 로우 킥 차주고 원투 나가고.
숨 많이 몰아쉬고 있는 황호명.
음. 자, 저 잽은 전매 특허가 되겠네요.
잽 타이밍 정말 좋은데요. 황호명. 킥.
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함민호 선수가 뭘 기다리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공격을 계속해서 받아주고 있거든요.
네. 함민호 접근해봅니다. 그러나 황호명 왼손.
자, 지금 황호명 선수도 킥을 좀 사용해줘야 되는데요. 너무 잽에만 의존하고 있는데 잽 다음에 로우 킥 날려줘야 되죠. 뻥, 그 다음에 로우 킥.
네.
아, 그러면 더 괜찮은 경기를 진행을 할 텐데요. 음, 체력이 조금, 아, 문제군요.
네. 일 라운드 후반부터 좀 체력의 어려움을 드러냈던 황호명이고요. 로킥 사용하고 있는 함민호. 레프트 라이트. 이십 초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서로 지쳐있는 두 선수.
아, 지금 로우 킥 때리라고 하는데 때려야죠. 때리라고 하는데 안 때리면 안 되죠.
펀치 내고 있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어우, 두 선수 한 방씩 주고받았고요.
서로 주고받습니다. 네. 야, 얼마나 힘이 들까요? 자, 풀타임으로 어, 격투 스포츠를 훈련하는 선수도 황호명은 아니기 때문에. 네, 네.
자, 정말 힘듭니다. 진짜 라운드 하나가 끝나고 나면 와, 지옥이죠. 그냥 지옥 속에서 내가 평생 사는 것 같은 느낌? 삼 분이 아니죠.
자, 네.
아, 스트레이트 좋았는데 타이밍이 좋았는데 안 들어가죠. 그 다음에 때리고 나서 로우 킥까지 이어져야 되는데 아쉬웠고요.
자, 두 선수 중 누가 하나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해준다면 경기는 오히려 쉽게 끝날 수가 있을 텐데요.
Seconds out.
그런 집중력은 체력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아쉽습니다.
자, 황호명 대 함민호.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야, 함민호 선수 일 라운드에 카운터의 데미지를 받고 나서부터 체력이 급격히 빠졌고요.
네.
황호명 선수는 때리다 지쳤고요. 자, 지금 훈련한 거, 그동안 훈련했던 걸 모두 다 쏟아 부어야 됩니다. 오우,
펀치내는 황호명.
함민호 선수 가드 많이 떨어져 있는데 위험해요.
하이킥.
아, 기습적인 하이킥. 자, 로우 킥을 차라리 체력이 안 되기 때문에 로우 킥을 더 많이 뻗, 차줘야 되거든요. 자, 잽 다음에 저 로우 킥이 안 나가는 게 너무 아쉬워요.
레프트 넣는 황호명. 어우, 뒤쪽으로 물러났던 함민호.
아우!
레프트. 계속 상대의 얼굴에 얹히고 있습니다.
오, 가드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이 분 십 초. 마지막 라운드. 뒤쪽으로 스텝.
두 선수 체중도 굉장히 많이 나가기 때문에 중량급의 선수들이 삼 라운드를 소화한다는 것은 경량급 선수들보다는 조금 더 힘들죠.
어.
아우, 지금 와, 지금 함민호 선수의 얼굴이 붉게 물들고 피까지 나고 있고요.
네. 워낙 많은 펀치를 허용했어요.
아, 잽이 보통 잽이 아니에요.
네.
잽 중에 잽은 최고의 잽이네요. 황호명 선수의 잽.
레프트 툭 던지면 상대 얼굴에 걸립니다.
아, 지쳤어요.
자, 그동안에 힘들게 훈련했던 것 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두 선수 모두 지쳤는데, 아, 그냥 숨 쉬는 것도 힘들거든요, 사실.
네.
긴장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종소리가 딱 치게 되면 언제 힘들어냐는 듯이 그냥 편안해지는데, 저 긴장감이 계속 몸에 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우, 숨 쉬는 것도 힘들고요.
어. 일 분. 정말 힘든 시간. 삼 라운드 막판 보내고 있습니다. 황호명 주먹 던지고.
지옥에 한 삼십 분 정도 느껴지겠네요.
<laughs> 네. 팬들이 지켜보고 있는 것도 의식이 되나요?
그럼요. 팬들이 응원을 해줄수록 더 힘이 나고 안 힘들고 안 나오던 기술도 막 나오죠.
네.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기술들도 보여주고 싶고 그런 게 있죠.
자, 두 선수 모두 시계를 쳐다보면서 자, 황호명.
자, 지금부터 해야죠. 만약에 no guard를 서로 지금 하려고 하면은 지금 해야죠. 십 초 남겨놓고 하면 또 클린치 한번 하면 경기 끝납니다.
네. 킥 넣는 황호명.
어우, middle kick 들어갔어요. 들어가야죠. 자, 시간을 확인했는데, 자, 아, 지금 선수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건, no guard 이제 이렇게 뭐 가류 타임을 하려면 삼십 초 보고 하십시오.
자, 십 초 남았습니다. 네. 네.
십 초 남겨놓고 하려고 하면 뭐 몇 번 치다가 끝나니까 팬 서비스를 하면 삼십 초 남겨놓고 하시는 게, 아, 보는 사람도 그렇고 하시는 분들도 조금 더 때릴 수가 있거든요.
네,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경기 시상에는 리버드의 유덕수 대표님께서
자, 두 선수의 대결은 판정으로 가게 됐습니다. 황호명 대 함민호. 구십 킬로그램 라이트 헤비급에서 아, 끝까지 싸웠던 두 선수입니다.
아우, 저는 저 마음을 알죠. 제가 지금 저렇거든요.
어떤데요?
전 일 라운드가 삼 라운드 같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일 분이 삼 라운드 같고요. 너무 힘들죠. 아, 마지막에 middle kick 굉장히 좋았죠.
판정은 과연 어느 선수에게 승리로 주어질지.
MAX FC ten in 서울 메인리그 그 다섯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오 대 영 판정 청코너 의정부 원투의 황호명 선수의 승리입니다.
위너!
네, 오 대 영 판정승을 챙기는 황호명 선수입니다. 아, 삼십구 세의 나이에 정말 대단한 파이팅을 보여줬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정말로 대단하고 존경합니다.
자, 이제 연결 동작을 앞으로 조금 다듬어야 되겠어요.
아, 제오 경기 라이트 헤비급 매치에서 어우, 투혼을 불사르면서 이렇게 승리한 의정부 원투짐의 황호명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그렇죠. 체력도 그렇고요.
자, 오늘 승리 소감과 그리고 감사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원투체육관의 황호명입니다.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어, 저희 이 스폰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관장님 지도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이 생각나시는 분들 또 있으세요?
<laughs>
아, 지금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아니, 이 황호명 선수가 이렇게 출전을 하면서 나이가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이러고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꿈을 꾸는 이 격투기에 대한 이 환상이 있는 꿈을 꾸는 이 아재들에게 예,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 누구부터, 아, 누구나 이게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습니다. 예. 잽부터 예, 시작해서 하다 보면 예, 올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잽으로 갖다 많이 <laughs> 이기셨군요. 아, 네, 앞으로 또 멋진 모습 기대하면서요. 지금까지 우리 황호명 선수였습니다.
아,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 아무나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아, 황호명 선수의 정말 근성 있는 파이팅이었습니다. 잠시 뒤에 타이틀 매치를 펼쳐지는 플라이급 대결입니다. 김우엽 대 최석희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